그럼 이 시간 오늘의 본문을 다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시편 사십일 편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시편 사십일 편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그럼 이 시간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으며 재앙의 날에 야훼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야훼께서 그를 지키사 살게 하시리니 그가 이 세상에서 복을 받을 것이라. 주여, 그를 그의 원수들의 뜻에 맡기지 마소서. 야훼께서 그를 병상에서 붙드시고 그가 누워있을 때마다 그의 병을 고쳐주시나이다. 아멘. 그럼 오늘 시간 칠월 십칠일 수요일 새벽에는요, 본문 시편 사십일 편 일 절에서 삼 절 말씀들을 가지고 우리 주변을 돌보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의 귀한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누구라도요, 재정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시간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과거였을 수도 있고 아니면 지금 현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주님은요, 가난한 사람을 보살피는 그 사람에게는 세 가지를 약속하셨습니다. 첫 번째는 재앙의 날에 야훼께서 그를 건져 주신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 세상에서 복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병상에서 붙드시고 그가 누워있을 때마다 그의 병을 고쳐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약속이 이사야 오십팔 장 칠 절과 팔 절에서도 나옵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주린 자에게 네 양식을 나누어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보며 입히며 또 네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리하면 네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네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네 공의가 네 앞에 행하고 야훼의 영광이 네 뒤에 호위하리니. 그래서 우리 모두가 이 말씀들을 종합적으로 보게 된다면 주님은요, 이 세상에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관심이 많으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그 사람들을 돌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야훼 하나님은 아바 아버지이시기에 이 세상 가운데 보호자가 없는 고아와 과부 그리고 나그네들에게 보호자가 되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아와 과부 그리고 나그네를 도우라고 말씀하신 그 이유는 우리와 함께 모든 사람들을 축복하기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우리 각자의 신앙생활을 돌아보면서 우리 주위의 어려운 분들을 향해 관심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때 나의 시간, 나의 물질, 나의 기도, 그리고 나의 노력이 들어가지만 우리들은 주위에 누군가 힘들고 아픈가를 알게 된다면 관심을 가지고 돌보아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약한 사람들을 보살피고 억울한 사람들에게 도움을 베푸는 것이야말로 우리 주님의 나라를 위한 영원하고 거룩한 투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의 억울함을 해결하는 지름길이기도 합니다. 이 세상과 우리가 서 있는 그 모든 환경 안에서 우리를 향해 악의 화살을 쏘는 사단의 세력이 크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은 능히 우리 모두를 그 어둠의 세력으로부터 보호해 주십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해도 살아가다 보면 병에 걸릴 수 있습니다. 더욱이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환경과 상황 속에서 그 마음과 생각이 괴롭고 힘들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 세상이 죄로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 모두가 질병으로 누워있을 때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건강을 회복해, 회복해 주시는 것입니다. 더욱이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물질적으로 또한 여러 가지 문제들로 힘들고 괴로울 때에도 우리 주님께서는 한 분 한 분을 일으켜 세워주시고 도움의 손길을 허락해 주셔서 아버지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삶을 회복시키시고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쓴 다윗은요, 이 사실을 그가 살아가면서 자신의 체험을 통하여 확신하고, 확신하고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진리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우리 모두는요, 주님을 닮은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 가운데 강도 만난 이웃을 돕는 사마리아 사람처럼 우리 주변을 돌보면서 돌보는, 둘러보면서 돌보는 사람이 되었어요. 약한 사람들이 있다면 보살피고 억울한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더욱이 오늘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 자신들이 약함이 있고 도움이 필요하다면 우리는 무엇보다도 주님께로 나와 간절히 기도하시고 부르짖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올바르게 나아갈 수 있는 복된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외롭고 상처받은 사람들에게 우리는 마음을 나누고 우리의 삶을 나누면서 기도하여 주님을 닮는, 닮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의 목표를 향해 담대히 나아가야 하고, 더욱이 우리 또한 이 세상 가운데 어려움이 있고 괴로움이 있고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 그 마음이 혼란하고 답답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참된 도움 되신 주님 안에서 우리 또한 주님이 채워주신 그 귀한 은혜를 통하여 이 세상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귀하고 복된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시기를 오늘 이 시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주님, 이 수요일 새벽 우리 모두를 귀한 성도들로 그 발걸음들 인도해 주시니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이 귀한 시간, 오늘의 본문 말씀인 시편 사십일 편 일 절에서 삼 절을 통하여 우리 모두가 우리 주변을 돌보는 자, 자들로서의 삶이 무엇인지 깨닫게 해주시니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 자신들도 외롭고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마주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위의 어려운 분들을 향한 관심을 가지고 약한 자들을 돌보면서 억울한 사람들에게 도움을 베풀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도 우리 자신들도 어려움을 만나고 그 마음이 괴롭고 힘들 때에 무엇보다 주님의 그 크신 사랑 안에서 서로를 돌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더욱더 드러나 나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주님으로부터 시작하오니 항상 주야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나갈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자녀 삼아 주시옵시고 항상 주의 뜻을 위해 살아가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이 시간 우리 조국 대한민국과 이곳 호주 땅 우크라이나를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으로 고통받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로 회개하오니 거룩하신 주의 보혈로 덮으사 이 모든 나라를 정결케 하여 주시옵시고 영적으로, 사회적으로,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회복시켜 주셔서 하나님의 귀한 영광이 드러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귀한 백성 한 분 한 분 그 마음들, 마음의 소원들 아시오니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환경의 문을 열어주셔서 오직 주님의 귀한 영광이 드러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담대히 주님과 동행하며 나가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함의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